지금 제가 하고 싶은 자리 여기인데 옆에 휴대폰 가게고 우체국 있고 한전에 터미널, 그리고 영화관도 여기 이제 영화관 들어오거든요. 그래가지고 좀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 십오 평인데 세가 너무 비싸가지고 일단은 후보지로 정했습니다. 위에는 성면, 성면이고 여기 뒤에 지금 보니까 벽이 하나 더 있는 것 같아요. 벽이 하나 더, 가벽을 하나 더 쳐놔가지고 뒤에 창문이 있는데 문제가 도시가스가 안 들어오고, 에 바깥에 뒷문 없는 거 좀 아쉽네요. 음. 자리로 봤을 때는 터미널 맞은편이기도 하고 옆에 영화관이 생겨요. 예. 어떤 브랜드가 들어올지 모르지만 우체국도 있고 상가에는 이제 병원, 병, 병원 있고. 이제 위치는 정했고요. 어, 제가 해야 될 게 설비, 목수, 전기, 타일 뭐 이런 거 이제 제가 발품 팔아가지고 가격 비교해보고 견적 받아보고 해서 지금 이제 뭐 전기 하시는 분 몇 팀 전화해보고 설비 하시는 분 몇 팀 전화해보고 이렇게 도면을 길이랑 뭐 이제 길이랑 크기 같은 거 뭐 전등 같은 거 다 짜가지고요. 할 줄 몰라요. 혼자 그냥 짜, 짰고 이제 다음에 표시하기 쉽게 이건 뭐 주방, 주방 여기서부터 길이 재놓은 거고, 뭐 이제 뭐 이렇게 뭐 닷지 답은
응, 답은 에어컨이 내가 볼 때는 한 육, 육, 칠 킬로미터 정도.
그 내릴 때 더 감사합니다 할 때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좀 영감받을 곳이 후쿠오카에 미슐랭 받은 데가 있는데 스시타츠쇼라고, 점심에 가격이 조금 저렴해서 혼자 버스 타고, 이게 근데 골목, 골목골목길이라 가지고 길을 찾을 수가, 이건가?
좌회전.
길 잃어버렸다. 그래서 아무튼 좀 여기서 영감을 많이 받아가지고 해보고 싶은데 이런 데가 일 리가 없는데 길 잃어버렸네. 여긴가? 얘기 안 돼 있다고요?
Cause you are my girl.
제가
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